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균관대학교 공식 기부발전대사 에스엔젤입니다. 어느덧 여름방학이 한 달이 지나갔는데요. 다들 즐거운 방학 보내고 계신가요? 코로나로 인해 제약이 많아진 요즘이지만 다들 즐겁고 알찬 방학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희 에스엔젤이 여름방학을 맞아 새로운 캠페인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바로 오오티디라는 캠페인입니다. 가영엔젤, 혹시 오오티디가 무슨 의미인지 아시나요?
음, Outfit of the Day의 약자 아닌가요?
네, 일반적으로 오오티디는 Outfit of the Day의 약자로 쓰이지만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오오티디는 Outfit of the Donation의 약자로 성균관대학교 학생들이 기부한 옷과 가방과 액세서리 등을 기부받는 캠페인입니다. 기부받는 물품들을 저희 에스엔젤이 온라인 마켓을 통해서 판매할 예정이며 이렇게 모인 수익금을 학교 발전을 위한 기부금으로 전달할 예정입니다. 또한 판매되지 않은 의류들도 자선단체를 선정하여 기부할 예정입니다.
어, 그럼 기부는 어떻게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아직 코로나가 종식되지 않았기 때문에 기부는 전면 비대면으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아래에 표시되어 있는 주소로 칠월 이일까지 택배를 이용하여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기부에 동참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성균관대학교를 상징하는 예쁜 은행잎 책갈피나 명륜이 율전이 인형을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인스타그램 챌린지에 참여하거나 기부 물품과 함께 특별한 사연을 보내주시는 분들께 육만 원 상당의 큰 사이즈 명륜이 율전이 인형 세트를 보내드릴 예정이니 자세한 사항은 에스엔젤 인스타그램을 확인해주세요.
물품을 기부하실 때에는 저희가 판매할 때 참고할 수 있도록 물품의 구입가를 적어주시고 리워드를 지급할 수 있도록 본인의 성함, 주소, 전화번호 등을 종이에 적어 택배에 동봉하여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쇼핑몰의 물품 사진, 착용 사진이 있다면 S-Angel 인스타그램 디엠이나 회장단을 통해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캠페인 진행 및 주의사항은 S-Angel 인스타그램 또는 에브리타임을 통해 확인하시면 됩니다. 성균관대학교 학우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